안녕하세요. 은퇴덕후입니다. Roth IRA 핵심 사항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Roth IRA는 소득 공제 혜택은 없지만 59.5세 이후에 tax free로 원금과 투자 소득을 인출할 수 있는 개인 은퇴 계좌입니다. 직장 은퇴 플랜과는 별개로 개인이 직접 관리하며 다양한 투자 옵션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Roth IRA의 가장 큰 혜택은 투자 소득에 세금이 없는 것입니다. 즉, 59.5세 이후에 원금과 투자 소득을 tax free로 인출할 수 있습니다. Roth IRA에 저축하려면 근로소득이 있어야 합니다. 하지만 소득이 너무 높으면 Roth IRA에 저축할 자격이 없습니다. 2024년 기준 부부 공동으로 세금 보고 시 소득이 23만 불 이하여야 합니다. Roth IRA의 저축 금액 한도가 있습니다. 2024년 기준 개인당 연간 최대 7,000불까지 저축할 수 있고 50세 이상은 추가로 1,000불을 더할 수 있습니다. 단, 근로소득이 저축 금액보다 많아야 합니다. 뱅가드, 피델리티, TD 아메리트레이드, 찰스 슈왑 등 다양한 금융기관에서 Roth IRA 계좌를 오픈할 수 있습니다. 대부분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계좌를 오픈할 수 있습니다. Roth IRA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클릭해서 블로그에서 보시면 됩니다.